자, 두 번째 본문 이과 두 번째 파트입니다. 점보예요. 점보란 말 들어봤죠?
네.
어, 언제 주로 쓰여? 점보?
햄버거 세트 시켰대요.
어, 지금 그럼 어때 사이즈가?
커요.
그죠? 점보는 큰 거 할 때 보통 점보 얘기하면 많이 하죠? 어, the word jumbo. 자, jumbo란 단어는 means 의미합니다. 뭐를요? Very big. 아주 큰 거를. 그쵸? 그리고 its meaning. 자, 그 뜻은요. 그거의 뜻은 comes 왔대요. 뭐로부터 왔어요? 점보로부터 왔대요. 쉼표 있네요. A giant elephant. 자, 이건 둘이 동격이네요. 그쵸? 어, 큰 코끼리인 giant jumbo, 콩 코끼리인 점보로부터 왔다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서 its meaning에서 주어는 뭡니까? meaning이죠? 뜻 이런 뜻이에요. 의미. 셀 수 있어 없어? 셀 수 없는 거는 무조건 다 뭐다? 단수 취급이라겠죠? 어, 단수 취급이에요. 따라서 comes s가 왔습니다. 이해 가죠? 무슨 얘기인지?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어, means란 말을 봅시다. means. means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자, 이것도 시험에 나오기 좋은데, 자, mean 하면 원래 무슨 뜻입니까?
의미한.
어, 의미하다 이런 뜻이에요. 동사입니다. 의미하다예요. 그런데 자, means라고 해서 s가 붙는 경우가 있어요. means. 그러면 이거는 명사로 수단 이런 뜻으로 쓰여요. 수단, 방법, 뭐, 뭐 이런 거, 도구 뭐 이런 거 있죠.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문제 볼게요. 어, it, it means that she is crazy. 뭐예요? 그것은 의미합니다. 뭘? 이걸 의미하는 거죠? 그 여자 미쳤다는 걸 말합니다. 이건 의미하다예요. 그쵸? 근데 만약 이런 문장 볼게요. <coughs> 아유. A language is is a means of communication 이런 말 있다 볼게요. 그럼 무슨 뜻이에요? 언어는 다 뭐예요? communicate 의사소통의 수단이다. 그쵸? 이때 뭐야? 수단으로 쓰인 거지? <coughs> 그쵸? 그러니까 밑줄친 means의 쓰임이 나머지 다른 거 하나 이렇게 찾는 거 나올 수도 있습니다. <coughs> 아, 자, 그 다음에 걔는 he는요. he가 가리키는 말 누굽니까? 점보죠. 점보는 이름 졌어, 이름 지어졌어?
저, 저,
비피피요. 점보라고 이름이 지어졌대요. 언제 뭐 할 때? He가 was 있었을 때 어디에? In London Zoo에, in the London Zoo에 있었을 때 어, 있었대요. <clears throat> 아, 보통 도시 이름 앞에는 the가 안 붙어요. 근데 여기는 왜 붙었어?
아니죠. 아니죠. 어, 뒤에 zoo가 이게 지금 얘는 런던은 도시 이름이 아니라 동물원 이름인 거지, 그치? 도시 이름이기도 하면서 그러니까 zoo 때문에 붙은 거라고. 알겠니? 어, in the zoo, 동물원에서, 그 동물원에서 he became famous, 유명해졌습니다. 누가? 걔는 became은 다 합니다. He가 became famous 해진 거죠. 주격 보어예요. 그치? 이 형식이네. By ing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시험에 꼭 나오죠. By ing 무슨 뜻? 뭐시기 함으로써 이런 뜻이라고 했죠? <clears throat> 줌으로써 give rise to children, 애들은 자 give rise 혹은 give a ride라고 해도 돼요. 이거는 뭐냐면 무슨 뜻이냐면 태워주다 이런 뜻이에요. 애들을 태워줌으로써 유명해졌다는 얘기인 거예요. 코끼리가 애들 등에 태워줬나 봐. 그쵸? 어, by ing 중요합니다. 시험에 꼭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하세요. When the zoo was planning to sell. 자, 뭐 할 때입니까? Zoo가 was planning, 계획하고 있었어요. 뭘?
정보를 살려고.
머리죠? 머리니까 뭐예요? 목적어니까 무슨 용법? 명사적용법이네. to부정사 꼭 나오겠지, 시험에. 그치? 어, 팔 계획을 했을 때 뭘 팔아요? 점보를 어디에다가? To a circus에다가. 어디에 있는, 뉴욕에 있는 서커스에 팔려고 했을 때 십만 명의 school children들이 자, one 이거 어떻게 읽으면 십만 어떻게 읽어요? 쉼표 첫 번째 쉼표 영어로 뭐라고 읽는다? thousand니까 백 thousand지 뭐예요? one hundred thousand school children은요 wrote, 썼대요. 누구한테 편지를 썼어요? Queen Victoria 여왕한테 편지를 썼대요. They, 걔네들은 all begged, 모두 다 간청했습니다. The Queen에게 뭐 하라고? Not to sell, 팔지 말라고. 그쵸? 점보를 이런 얘기예요. 자, 중요한 숙어 나왔습니다. 시험에 백 퍼센트라고 아마 여러분 학교 인물에서 이거는 응용으로 등장할 겁니다. Beg A to B. A에게 B 하라고 <clears throat> 뭐 간청하다, 빌다 뭐 이런 뜻이에요. 음, 알겠니? to부정사 부정할 때는 not이 어디부터 앞에, 앞에 not이 붙죠? 뭐 하지 말라고고, 그쵸? 자, 그래서 이러, 이 관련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아마 여러분 학교 인물에 분명히 선생님이 주실 겁니다. 자, 이거 내가 내기 겁니다. 만약에 안 주시잖아? 그러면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큰 일을 해줄게요. 근데 만약에 내주시잖아, 진짜로? 여러분들은 선생님한테 음, 큰 일을 해주세요. 자, 자, 영상 녹화 끝나고 민영이는 따로 이뻐해 줄게요. 자, beg A to B, 뭐라, allow A to B, want A to B, 뭐 expect A to B, force A to B, 뭐 이런 등등 되게 많거든. A to B 구문이 A에게 B 하라고 이거 하는 거예요. Tell A to B, 뭐 persuade A to B. 응. A에게 B하라고 간청하고 허락하고 원하고 기대하고 강요하고, force는 강요하다예요. A에게 B하라고 강요하다 이런 뜻이에요. 말하고 설득하다, persuade는 설득, 설득하고. 자, 이게 A to B 구문입니다. 우리가 to 부정사나 동명사, ing 이런 걸 다 뭐라고 했어요? 준동사라고 했지. 준동사는 부정할 때 어디 not이 붙는다? 앞에 붙어요. 그러니까 not to, not ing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하지 말라고 부탁하는 거면은 여기 not이 붙겠지, 그치? 이해 가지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to not이 아니라 not to입니다. not to. 어, 이 to 부정사 ing는 바로 앞에 not이 붙는다는 거 되게 중요한 거야. 기억해 두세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다시 이제 우리 교과서로 돌아와서 이런 걸 이렇게 쓰면 돼요. 치현이 장난하지 말고. 자, 어디 있습니까? Beg A to B입니다. 그쵸? A, 퀸에게 sell하라고 간청한 건데 not to니까 뭐예요? sell하지 말라고 간청한 거예요. 점보를 팔지 말아달라고 여왕님한테 부탁을 했어요. 하지만 zoo는요, sold. 자, 팔았대요. 뭐를? him을요. Anyway. Anyway는 무슨 뜻이에요?
어디로?
어쨌든 이런 뜻입니다. 좌우지간 팔아, 팔아 넘겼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이해 가시죠? 어, in the circus in New York City. 자, 서커스에서입니다. 뉴욕에 있는 서커스에서 누가? 점보는 was 답니다. Very popular. 되게 인기 있었죠? 그리고 his name은요. 그 이름은 became 됐대요. 이름이 알아서 알려졌어. 어, 그러니까 수동이 쓴 겁니다. 그쵸? 알려진 거죠? 피피예요. 알려진 거니까. 누구한테 알려졌어요? To many people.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졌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해 가십니까? 자, 이 코끼리 애들 태우고 이 점보 큰 코끼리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는 시험 문제에 나올 게 딱 봐도 뭐 주의해야겠어요. Means 첫 번째 얘기했죠. 그리고 meaning이 셀 수 없는 동, 명사니까 동사 s 붙은 거 수일치. 어, 동격의 쉼표, from, come from이 from 쓰는 거요. Be named, be pp 이름 지어진 거죠. 자, 그 다음에 by ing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give ride라는 표현. 어, 그 다음에 to sell 명사동법이라고 했죠. 동물원이 계획했는데 머리니까 그치, 목적어, 목적어 역할. 그 다음에 wrote to queen, beg A to B, 그쵸, 나오겠죠.
Beg A to
Anyway 쓰임 나올 수도 있고요. 점보는 자, 알려진 거니까 피피가 쓰였어요. 이 정도면 시험 문제 충분히 대비될 수 있습니다. 자, 연습 문제, 아, 연습 문제래. 자, 질문. How did Jumbo became famous in the London Zoo? 어떻게 점보가 유명해졌네요? 그쵸? 어디에서? 런던 Zoo에서. 어떻게 유명했습니까? He는요, became famous, 유명해졌습니다. 그쵸? 어, 뭐, 뭐 함으로써?
By giving rise. 그쵸? 그쵸? To, to였어? To children. 애들한테, 애들을 태워줌으로써 유명해진 거죠? 그쵸? 여기 위에 나와 있지? 어, 어, 그쵸. 여기 나와 있죠. 이게 by giving rise to children. 이것 때문에 유명했습니다. 자, 또 단어 따라 합시다. Jumbo, jumbo, giant. 큰 뭐 거대한 거인 뭐 이런 거죠. Circus, beg. Beg는 뭐 간청하다, 애원하다, 빌다 뭐 이런 뜻이에요. Become, become known to야? 어, become known to가 붙였구나. 어, 이걸 붙여서 얘기했네. Name은 자, become known to는 자, 이렇게 쓸게요. Become known to 머시기 그러면은 머시기에게 알려지다 이런 뜻입니다. 알려지게 되다 뭐 이런 뜻으로 보면 됩니다. 알겠죠? 어. 자, 그래서 두 번째 영상 마칩니다.